오성식의 이럴 땐 영어로. 이럴 땐 영어로 오늘은요, 어떤 분이 어학연수를 가셔서 탐이라고 하는 친구를 사귀게 되었대요. 그런데 그 친구는 한국에 내가 애인이 있는 걸 알면서도 계속 여자를 소개시켜주겠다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럴 땐 참 괴롭겠어요. 주부님 잠깐만요. 근데 지금 보니까 그 나이에 비해서는 정말 훨씬 젊어 보이십니다.
감사합니다.
Guess how old she is. 얼, 나이가 얼마나 됐을 것 같아요?
She looks like twenty-five.
스물다섯.
Thank you.
예, 그런데 서른여덟이에요.
Oh, wow.
예.
thirty-eight?
예, 그러니까 그 한국 사람들의 그 나이는 참 짐작하기가 사실 어려워요. 예, 정말 아름다우시고 아름다워라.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남편이 있는데도, 예를 들어서 남편이 있는데도 자꾸 누군가가, 예를 들어서 마이클과 같은 외국인이 아, 남자친구 소개시켜주겠다 막 이러면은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가정 파탄 날 일이 있습니까? 예.
아, 기분 좋지만 그럴 순 없죠.
그럴 순 없죠. 예. 우리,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만약에 마이클이 계속 남자를 소개시켜주겠다. 예? 예. 한번 얘기해 보세요.
Yeah, I have a nice looking friend and I want you to meet him.
응. 야, 나 있잖아. 굉장히 잘생긴 남자였는데 한번 만나볼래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제 이런 말을 해보는 겁니다. 아, 됐네. 난 일편단심이야.
일편단심이야.
어, 그러니까 난 남편이 있으니까. 아, 됐어요. 전 일편단심이에요. 요거를 영어로 한번 하는 겁니다. 예, 영어로. 예, 다시 한번 say that again. 다시 한번.
I have a good looking friend. Would you like to meet him?
Thank you, but 음, 음, my mind, 저기, my <laughs> 향하는데 my husband.
Huh?
어? 그거 잘못 이해를 하면은 앞에 thank you만 듣고 고마워. 빨리 소개시켜줘. 뭐 이러고 그 뒷말이 지금 아, 좀 그렇네요. 네. 자, 신혼 초이시라고 그러셨죠? 네. 이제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십 대 주부십니다. 이십 대 주부한테 그러면 똑같은 질문을 한번 해봅시다.
Yeah, would you like to meet my friend?
Yes.
Okay.
어, 보세요. 큰일 납니다. 오, 어떻게 그러세요? 자, 아니에요. 됐어요. 나 일편단심이에요.
No, thank you.
네.
Um, I have a own mind.
어, I have own mind.
Huh?
그 무슨 말이에요?
I have, I don't know.
I have more, uh, one mind.
One mind.
아, I have one mind.
I have one mind too.
어, I have one.
You have one mind and she has one mind and
<laughs> 네, 지금 얘기는요? 아, 그래. 마인드, 마음을 갖고 있다. One mind 하면 그건 어떤 말이에요? I have one mind.
just, just one mind.
어, 사람의 생각은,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생각, 머리 하나 다 갖고 있지, 뭐 둘씩 갖고 있다. 이런 말로 오해를 했어요. 네, 우리는 지금 일편단심, 난 한 마음이야. 이런 말인데, 우리의 정서하고 좀 다른 모양이에요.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I can't see another man.
Oh, okay.
I can't see another man.
Another man.
That's good.
어, 나는 다른 남자를 만날 수는 없다.
That's easy to understand.
어, 그게 미국 사람 입장에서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대요. 네, 됐어요. 이제 그 남자하고 사귀세요. 그렇게 하면 돼요. 자, 일편단심을 그 사전에서 찾아보면 참된 충성이나 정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국어 사전에. 우리가 흔히 오직 한 남자 또는 한 여자만을 영원히 사랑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일편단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나는 일편단심이야. 이 말을 달리 말하면은 나에게는 오직 한 남자밖에 없어 또는 나에게는 오직 한 여자밖에 없어 이런 말이 되죠. 뭐뭐에게 어울리는, 뭐뭐를 위한, 그럴 때는 for 하는 말을 쓰죠. 그러니까 나는 일편단심입니다 하면은 뭐 여자일 경우에는 there is only one man for me.
There is only one man for me.
There is only one man for me.
나에게는 오직 한 남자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There is only one man for me.
There is only one man for me.
There is only one man for me.
만약에 이제 음, 남자 입장에서는 나에게는 오직 여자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There is only one woman for me.
There is only one woman for me.
There is only one woman for me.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참고로 한 번에 두 남자를 사귀는 또 뭐 두 여자를 사귀는 양다리 걸치는 사람 있죠. 이런 것을 영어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양다리 걸치는 사람.
양다리요?
네, 네, 양다리. 그죠? 매 하는 양다리가 아니고요. 네, 두 개의 다리, 양다리를 걸치는 사람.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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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You are a two-timer.
That's right.
우와! 예, 전문, 전문가의 전문가.
That's right.
예.
그런 관계에 관심이 많습니다.
아, 그런 관계에 관심 많습니다. 잘했습니다. Two-timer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당신 요즘 나 사귀면서 또 딴 사람 사귀고 있는 거예요? 양다리 걸치고 있는 거예요? 뭐 양다리 걸치고 있어요? 이런 말 하면은요. Have you been two-timing me?
Have you been two-timing me?
Have you been two-timing me? 네, 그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것도 하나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